점인데 허리가 아파요. 많이 아파. 전도사님이 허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을 갔습니다. 그래서 딱 병원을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딱 첫 병원에서 전도사님이 그 허리를 딱 보더니 아, 이거 진통제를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진통제를 주더라고. 그래서 그거를 먹었습니다. 근데 그날 제일 잠을 못 잤어. 더 아픈 거야. 미치겠는 거야. 그래서 좀 잠을 못 자서 다른 다음 날 다른 병원을 갔습니다. 그 다른 병원을 갔더니 뭐라고 하냐면 의사 쌤이 엑스레이를 찍어보재. 엑스레이를 찍었습니다. 엑스레이, 아 근데 엑스레이 결과를 보니까 잠에서 깰 정도는 아닌데요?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다른 약들을 또 지어주셨어요. 진통제도 그렇고 다른 약들. 그래서 그걸 먹, 먹고 또 잤습니다. 근데 또 깼어요. 너무 허리가 아파서 미칠 듯이 아파서 또 깼습니다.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다른 큰 병원을 갔어. 큰 병원을 갔더니 엑스레이 찍어보재. 찍었더니 아무 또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. 아, 이거 근데 아픈 거는 또 이유가 있을 거니까 엠알아이를 찍어보자는 겁니다. 그래서 엠알아이를 딱 찍었어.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어떤 결과 나왔냐? 염증이 발견된 겁니다. 허리에서. 그래서 어 이건 뭔가 뭔가 있는 것 같다. 피 검사해보자 해서 피 검사했더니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어떤 뭐 병명이 나왔어요. 이게 뭐냐면 누워도 아프고 앉아도 아프고 계속 아픈 거예요, 허리가. 전도사님 이 얘기를 왜 하냐? 성경을 읽을 때도 이와 마찬가지야.